안녕하세요. 텃밭 꾸러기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망고, 망고 키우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많이들 망고 좋아하시고 마트에서만 사서 드실 거예요. 그래서 근데 씨 그냥 버리시는 경우가 많죠. 어, 저도 뭐 다른 유튜버들이 올린 영상 보면서 어, 망고 씨를 이용해서 망고를 심어서 키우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올해 시도를 해 봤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했는데 짠! 이렇게 싹이 나왔습니다. 네, 어, 삼월 이십육일 날 요 화분에다가 심은 거고요. 그래서 지금 한 달이 지났는데 이 정도까지 자랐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마트에서 다시 망고를 더 사서 한번 싹을 틔워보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어, 이거는 지금 현재 애플 망고고요. 지금 뭐 남독마이 마차도 있는데 어, 마트 가니까 어, 망고가 종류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망고 품종을 좀 사가지고 한번 시도를 해봤고요. 짠! 요 안에 있습니다. 어, 새 싹을 씨를 시-, 발아를 시키려면은 아무래도 습도도 높아야 되고 온도도 어느 정도 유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통에 안에다가 키우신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짠! 이렇게 물을 담아 놓고 이거 티슈나 이거 타올 같은 걸로 이렇게 덮어 놓고 밑에 깔아 놓으면은 짠! 와, 많이 자랐죠? 네, 오른쪽에 있는 두 개, 요 두 개가 마차독이라는 품종이고요. 왼쪽 두 개가 남독마이라는 품종이다. 어, 일단 유난히 한 놈이 많이 자랐어요. 네, 마차독이라는 품종이고요. 짠! 뿌리도 많이 나왔고 싹도 많이 나왔습니다. 어때요? 애기 망고. <laughs> 네, 비슷한가요? 네네. 이렇게 나와서 어, 오늘 요 놈은 화분에다가 심어줄 예정이고요. 너무 많이 자랐어요. 원래 또 빨리 해줬어야 되는데 영상을 찍을 생각으로 조금 미뤘더니 이렇게 됐고, 요거는 지금 현재 뿌리만 나와 있네요. 이렇게 보면은 어, 싹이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여요. 네.
그리고 옆에 있는 놈, 옆에 있는 놈은 뭐가 좀 달라요. 보면은 남독마이라는 품종인데 애들이 뿌리가 네 개나 나왔네요. 이게 보면은 옆에 있는 거랑 좀 다르죠. 옆에 있는 놈 매끈하게 하나인데 얘네들은 지금 여러 개로 나눠져 있어요. 이 처음부터 이렇게 생겼었더라고요. 그래서 총 네 개가 뿌리가 나왔고요. 그러니까 요 사이에서 이제 싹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러면 싹도 네 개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뭐 만약에 진짜 네 개가 다 나온다고 하면은 얘는 한 곳에다가 다 심어주는 거는 좀 힘들 것 같고 나눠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됐고, 요놈도, 요놈도 지금 총 세 개의 뿌리가 나왔네요. 이것도 벌써 싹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 싹은 거꾸로 났네요. 뭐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은 위로 올라오겠죠? 네, 그래가지고 그리고 만약 싹을 틔우고 싶으시다 하신 분들은 음, 보니까 뿌리가 엄청 강하게 자라요. 그래서 저는 똑같은 높이가 아닌 좀 가운데가 좀 높게 하나를 더, 덧댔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차이를 이렇게 돼가지고 뿌리가 좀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공간이 좀 마련되도록 이렇게 했고요. 그래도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그거보다 안 하는 것보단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시도를 했고요. 오늘은 요놈, 요놈 옮기는, 화분에 옮기는 작업까지 한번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마트 가셔가지고 이렇게, 예, 품종이 다양해요. 저 일단 요놈은 애플망고, 마하차녹, 무지개망고, 남독마이, 그래서 총 세 개 품종. 그리고 일반 망고도 있, 있는 거 아시죠? 어, 그것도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고, 어, 솔직히 이 망고는 싹을 틔우고 나서 수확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못해도 삼 년, 길게는 오 년 이상 걸린다는데, 뭐 열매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집에다가 화분으로 키워놔도 이쁘게 자라니까요. 요거 보는 재미로 또 키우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이제 화분, 네, 요놈, 요놈 옮기는 거 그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가도록 할까요? 고고고 고고. 일단 네, 자리를 옮겨서 화분을 심으려고 왔습니다. 일단은 화분 준비됐고요. 흙이 준비됐는데, 어, 이 흙은 일반 상토에다가 그리고 펄라이트를 추가로 좀 더 했고, 그리고 마사토 좀 가는 거를 같이 섞어가지고 좀 배수가 잘 되게 흙 섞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상토만 섞으면은 조금 물빠짐이 안 좋은 것 같아 가지고 어, 뿌리가 좀 썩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세 가지를 다 섞어서 사용하고 있고요. 일단 화분, 화분에 구멍이 이렇게 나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걸로 한번 막아주고요. 어, 그리고 바닥은 좀 배수가 좀 잘 되려고 펄라이트를 조금 더 밑에다가 깔 거예요. 어, 굵은 세척 마사토, 뭐 마사토로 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펄라이트를 하셔도 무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흙을 이제 조금씩 섞어줄게요. 네, 그리고 여기 마하차녹 무지개망고, 무지망고를 높이를 한번 보고, 지금 벌써 얘가 이렇게 나가지고 심는 거를 조금 기울여서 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해야 되겠네요. 짠! 아이고, 덮였다, 덮였어. 덮인 애들은 조금씩 덮였죠. 물을 넣으면은 또 애들이 가라앉기 때문에 한번 물을 줘보도록 할게요. 그냥 조금씩 싹 가라앉죠?
네, 이렇게 심었고요. 이름표 달아줘야 되겠죠? 짠! 망고, 마하차녹, 무지개 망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네, 뭐 나머지 세 개는 싹이 좀 더 트는 거 보고, 얘들이 뿌리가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분리를 해야 될지 안 할지는 조금 더 상태를 지켜본 다음에 볼 생각이고요. 이렇게 나머지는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었습니다. 네, 여러분도 한번 시도를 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 오 년 후 <laughs> 오 년 후 너무 길긴 하지만 또 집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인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요거 커 나가는 영상도 중간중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하고요. 영상 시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